안쪽에 있는 사 번 샤크텐. 마지막으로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오 번 아모스천하 출발대 진입합니다. 서울 육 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제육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와일드 매직과 삼 번 소프트 파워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서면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최하위권에는 십 번 사바나슬리가 홀로 쳐져 있고 그 뒤쪽 삼, 사 위로 따라붙는 말은 구 번 포에틱 누비와 함께 안쪽 두 마리 사 번 샤크텐과 일 번 글로리 퀸입니다. 이렇게 다섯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팔 번 금빛 파워가 뒤따르면서 여섯 마리가 앞서 있는 채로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이마신차 앞서 있는 이 번 와일드 매직입니다. 삼 번 소프트 파워 이 위, 선두인 이 번 와일드 매직, 지난 경주 선행으로 경주를 풀다가 아쉽게 이 위에 그쳤던 이 번 와일드 매직입니다. 이마신 뒤쪽 이 위는 삼 번 소프트 파워, 안쪽에 일 번 글로리 퀸, 이렇게 세 마리가 한데 뭉쳐서 선두 그룹, 그리고 단독 사 위는 구 번 포에틱 누비, 그리고 안쪽에서 두 마리, 안쪽에 있는 십일 번 썬더스톰과 함께 사 번 샤크텐, 어느새 중위권까지 올라선 십일 번 썬더스톰입니다. 하위권에서는 십 번 사바나 찰리와 함께 육 번 썬갤런트, 그 바로 앞쪽에 오 번 아모스 천하가 전개하고 있습니다. 선두 있는 이 번 와일드 매직, 바깥쪽 삼 번 소프트 파워, 그리고 일 번 글로리 퀸, 구 번 포에틱 누비 순으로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중위권에서 아직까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중하위권의 오 번 아모스 천하, 아직까지 앞서 있는 여덟 마리 뒤쪽에서 구 위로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. 선두 이 번 와일드 매직과 함께 삼 번 소프트 파워, 그 뒤를 따르는 일 번 글로리 퀸, 안쪽에서 구 번 포에틱 누비까지 네 마리가 이제 직선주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이 번 와일드 매직과 삼 번 소프트 파워, 그리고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일 번 글로리 퀸, 그리고 외곽에 있는 사 번 샤크텐과 함께 십일 번 썬더스톰, 안쪽에 구 번 포에틱 누비까지 여섯 마리가 앞서는 가운데 오 번 아모스 천하는 안쪽 주로를 선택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십일 번 썬더스톰이 안쪽에 있는 말들을 제치기 시작하고 안쪽에서는 오 번 아모스 천하가 바깥쪽 이 번 와일드 매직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. 두 마리로 좁혀졌습니다. 안쪽에 있는 오 번 아모스 천하와 바깥쪽에 있는 이 번 와일드 매직, 여기에 삼, 사 위 싸움까지 오 번, 이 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따랐던 두 마리 일 번 글로리퀸과 십일 번 썬더스톰이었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였습니다. 이번 경주 오 번 아모스 천하, 직전 경주처럼 출발이 좋지 않았습니다. 늦은 출발 속에서 차분하게 하위권 전개를 하다가 결국 직선주로 안쪽 주로를 택했고 바깥쪽에 있는 말들을 한 마리씩 제치더니 결국 선두 자리까지 올랐습니다. 이 번 와일드 매직 이 위, 그리고 삼, 사 위 접전 속에서 십일 번 썬더스톰과 안쪽 일 번 글로리퀸 두 마리가 접전을 펼쳤습니다. 일 분 오십칠